아침이 됐네요. <clears throat> 안녕히 주무셨나요, 민호님? 자, 얼른 세수하고 옷부터 갈아입으세요. 자, 옷부터 갈아입고. 오늘은 꽤 늦게까지 주무셨네요. 하긴 어제는 너무 많은 일이 있었으니까요. 죽을 뻔했다고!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삼두구렁이 너무 강했어. 이번엔 이겼으니까 다행이지만 다음에도 그런 요괴가 나타난다면. 위스, 그러면 좀 더 강한 친구가 필요하겠네요. 요괴는 강하면 강할수록 자신의 모습을 잘 감추지요. 그들을 찾아내기 위해선 요괴워치의 성능을 높여야 합니다. 윤민호님, 그럼 이쯤에서 시계를 강화해둘까요? 강화는 어떻게 하는데? 시계를 강화하려면 시계방으로 가야죠. 뭐야! 물리적인 강화였어? 어떤 시계라도 뚝딱뚝딱. 시계방의 주인은 대대로 요괴와 인간을 중재해왔습니다. 요괴워치도 그들이 개발한 것이니 분명히 강화할 수 있을 거예요. 정말 그랬구나. 그렇습니다. 그럼 바로 갑시다. Let's go! 아, 내가 기억하기로 안경 시계방은 언덕마을에 있는 역 근처에 있었어. 언덕마을 역 근처는 어디야? 선명현 안경 시계방. 선명현은 뭐야? 선명한은 아니겠죠? 언덕마을의 선명현 안경 시계방으로. 아, 사람 이름인가봐. 자, 아무튼 그곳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선명현이라. 자, 엄마 갔다 올게요. 오늘도 외출하니? 활기차서 좋구나. 어두워지기 전까진 돌아오렴. 갑시다. 돌리는 거 해봤는데 오늘은 다 해버렸죠. 내일 해야겠죠. 넌 뭐하냐? 계속 여기 있을 거냐? 자, 여기 그러고 보니 임무가 하나 있었는데. 쉿, 들키니까 조용히 해. 아이돌? 사복 아이돌이래. 에? 무슨 사연이 있는 모양이군요. 사실 나는 아이돌인데 끈질기게 날 따라다니는 팬한테 외출한 거 들켰어. 너 남자냐 여자냐 그전에. 어떻게든 그 사람들을 따돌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어떻게든 해본다. 이럴 때 딱 맞는 요괴가 있죠. 요괴 안띠림자의 힘을 사용합시다. 그러면 이 아이의 존재감을 지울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도 있구나. 여자 아이돌이었구나. 사인 좀 해주세요. 내가 따라다녀야지. 뭔가 좋은 방법이 있는 거야. 얼른 가르쳐줘. 예썰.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 가르쳐줘. 저기 실은 내가 존재감을 지울 수 있는 주문 아는데. 정말? 얼른 알려줘. 아!
뭐야, 거기 있어? 아니, 그쪽에는 없어. 사복을 입은 모습을 자주 못 보니 꼭 같이 사진을 찍고 말 거야. 난 악수도 해달라고 하고 사인도 해달라고 하고. 아무튼 얼른 찾자. 그래, 뒷구멍도 찾아보자. 헉, 헉. 이거 위험한데요. 아, 이리로 오고 있어. 소중한 내 친구, 나와라 안띠림자. 요괴 메달 세트 온. 번쩍 우르르 쾅쾅. 제가 몰래 도와드리겠습니다. 눈에 안 띈다, 눈에 안 띈다. 그림자처럼 눈에 안 띈다. 뾰로롱. 뭐야, 된 거야? 이런 주문이 효과가 있나? 핫! 시무룩. 흥? 뭐야? 남자인가? 치. 점점점. 대단하다. 진짜 주문이 효과가 있구나. 이제 오늘 하루를 편하게 보낼 수 있겠어. 고마워. 뭐 이런 걸 다. 역시 안띠림자 효과가 바로 나타나네요. 여자아이도 아주 기뻐했죠? 부탁을 완벽하게 해결했어요. 아이돌의 고민 완벽하게 해결. 목욕탕 해결. 자, 레벨업. 자, 천사의 마음씨 방어력 부족. 보너스 찬스. 성공인가봐. 당첨. 뭐 주려나? <clears throat> 정신력 부족을 휩쓸다. 좋았어. 아무튼 이제 뭐야, 이 아저씨 왜 여기 있니? 어둡고 으스스한 길이지. 어둠에는 어린애는 혼자 들어가면 안 돼. 어른인 나도 무서울 정도니까 말이야. 여기 말인가? 안때림자다. 쟤 뭐야? 어차피 여기 못 지나가요. <laughs> 딴 데 갑시다. 자, 연마을로 가보도록 하죠. 저 화살표가 있죠? 무단횡단은 아이덴티티. 막혔다. 자, 지금 요괴워치 강화를 하러 가는 길이죠? 강화해봅시다. 지도상 이쪽이에요. 화살표만 따라가세요. 옆마을 왔어. 언덕마을 한증탕길. 진달래 사탕 가게. 여긴 약간은 옛날 시골스러운 분위기네. 힘내라. 뭐하고 있는데? 아씨. 이씨? 간다? 아, 제가 이씨인가봐요. 좋았어, 덤벼라. 이순신 장군의 후손인가?
어디로 가야 돼? 여기 판자촌까지는 아닌데. 버그 파이터인가요? 어디야? 아니 저기구나. 지금 화살표 가리킨 곳이 오른쪽이네요. 뭐야, 이 아저씨 수상해. 털보야. 이곳 바로 위에 세워져 있는 게 건물은 어쩐지 으스스해. 좋은 요괴가 살겠군. 뚜뚜뚜뚜뚜뚜뚜. 뭐야. 기찻길이잖아. 저쪽에 있는 계단은 경사가 급하지만 경치는 좋아서 마음에 들어. 그렇답니다. 자전거다. 전봇대? 예, 건방조님 안녕하세요. 이곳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어허, 전봇대도 있어. 이런 거 보는 거 재밌다. 별게 다 있네요. 응? 양지역? 양지역이 어디야? 한국에 있는 역이야? 건방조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이 개찰구로 들어가면 진달래 다운타운행 전철을 탈 수 있어. 다른 승강장으로 가지 않게 주의하렴. 아, 열차도 있네 이 게임. 가볼까? 전철 타면 진달래 중앙역으로 갈 수 있구나. 하지만 지금은 안 가도 돼. 그렇대요. 자판기다. 무엇을 마실까? 안 마셔요. 응, 저 위쪽. 여기에요. 선명현 안경시계빵 이쪽입니다. 들어갈게요. 어서 오너라. 무슨 일로 왔느냐? 저기 시계 때문에. 시계 어디 한번 보자꾸나. 저건 요괴워치가 아니냐? 게다가 옆에 있는 요괴는 헉! 집사 요괴 위스퍼입니다. 위스퍼가 보이시나요? 애초 저기 있는 옆에 곰인형이 움직이고 있는 거 안 보이니 너? 옆에 곰인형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 오른쪽 곰인형 잘 보세요. 어이고 말고 사실 이 하레비도 요괴란다. 세상에는 이렇게 사회에 녹아들어 생활하고 있는 요괴도 있지요. 엔딩 있겠죠. 그랬구나. 생각지도 못한 손님이 왔군. 그래서 요괴워치가 뭐 어쨌다고. 전 더 강한 요괴와 친구가 되고 싶어요. 네 말은 즉 요괴워치의 성능을 강화해달란 이야기로구나. 오냐 알겠다. 이 하레비가 시계를 강화시켜주마. 단 강화하기 위해선 지금부터 하레비가 말하는 부품이 필요하단다. 부품은 모두 3개. 톱니와 나사, 용수철을 가지고 오려무나. 애초에 시계방이 그게 왜 없냐고! 나사는 자전거점에 맡겨놓았어. 넌 가지고만 오면 돼. 톱니는 오래된 대저택에, 용수철은 유령자 쉼터에 있을 기다. 오래된 대저택, 유령자 쉼터 외워두세요. 전 안 외울 거니까. 님들이 외우세요. 톱니와 나사 용수철을 손에 넣자. 난 아까부터 이게 굉장히 신경 쓰였어. 너 말이야 너.
뾰로롱. 긴 코를 발견했다. 말이나 걸어볼까요? 요괴워치는 선명혀, 시계소리는 선명한 안경시계빵. 아니 먹고 그 표정은 선명한 하고 선명혀라고. 하하하하. 이상하데이. 회심의 일격이었는디. 마 됐다. 분위기 바꿔보제이. 모처럼 여기까지 왔으니 듣고 가기제 언너맞는 토픽. 안 들어! 이 게임 왜 이렇게 아재가 많냐? 닉네임 센스부터 아재야 아재. 자, 바로 아래 가까운 데가 있네요. 아래부터 가봅시다. 맵에 표시가 되네요. 너무 걱정할 필요 없겠어. 기억 못한다고 저처럼. 여기네요. 58 자전거 점? <laughs> 야, 이름이 굉장히 보석 이름을 박아놨어. 근데 그렇게 고풍스러워 보이진 않은데. 저기, 아, 혹시 너 시계 할아버지 심부름으로 왔니? 할아버지한테 이야기 들었어. 나사를 가지러 온 거지? 네. 이 주변에선 좀처럼 찾기 힘든 희귀한 나사거든. 이라연이 어서오세요. 조심히 가지고 가렴. 자, 요괴워치 나사를 입수했다. 뭐야 이거? 어떻게 감는 나사지? <laughs> 홈이 없는데? 자, 아무튼 이번엔 위쪽. 저 왼쪽에, 아, 아래부터 가야 되겠네. 이쪽. 이거 가다가 떼면은 멈춘 끼익 한다? 끼익. 내가 바로 김연아다! 이렇게. 뭐야. 이쪽인가? 요괴의 기운이 느껴진다. 요괴가 어디 있을까? 저기. 뭐야 얘. 귀엽게 생겼는데 뭔가? 야, 어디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왔다. 무대꽃을 발견했다. 뭐야 쟤? 사람이니? 팬티 좀 입지? 자, 무사하면 무대꽃을 피우는 새. 가자. 자, 어차피 범위기니까 그냥 로그는 안 하고 그냥 냥이냥이 펀치를 날려보도록 합시다. 가자.
젤리 펀치!
좋았어. 뭐야, 쟤 쓰러진 거야? 승리. 동료가 되라. 안 되네. <laughs> 동료가 생각보다 잘 안 되나봐요.
이 위쪽이죠. 이 집, 이 아저씨인가? 헤이, 혹시 네가 윤민호니? 네, 맞는데요. 시계 할아버지한테 다 들었어. 그걸 가지러 온 거지. 퍼펙트, 아주 완벽하게 준비해뒀단다. 자, 가져가람요. 요괴워치 용수철을 입수했다. 뭐지? 그것보단 너, you, 느껴진다 느껴져. 너에게 요괴를 향한 러브가 아주 풀풀 풍겨나와. 그런 내게 구신 이야기가 있지, yo. 사실 이곳 유랑자 쉼터는 다른 마을에서 찾아온 요괴들의 평화로운 거처라고, yo. 포켓몬도 엔딩은 있어요. 물론 계속 플레이할 수 있지만. 그런데 말이야, 슬슬 나 말고 관리인이 되어줄 사람이 없나 하고 찾고 있었거든. 요괴를 향한 러브가 넘쳐 흐르는 you라면 관리인에 적합할 것 같은데 어때? 그리고 말이 관리인이지. 이건 엄청 간단해. 가끔 이곳에 와서 다른 마을에서 온 요괴에게 말만 걸어주면 끝. 뭐 서두를 건 없으니까 마음이 내키면 내게 말을 걸어줘요. 낡은 아파트인 유랑자 쉼터에는 유랑 요괴가 찾아옵니다. 엇갈린 통신 같은 건가? 유랑 요괴란 엇갈린 통신을 통해 진달래 마을로 여행을 온 요괴입니다. 그렇대요. 선물을 주거나 배틀을 하기도 한데 친구가 되기도 하고. S랭크, rare, legend 요괴는 아쉽게도 친구 요괴가 되어주지 않대요. 레브. 자, 많이 엇갈려서 유랑 요괴와 만나보세요. 엇갈릴 사람이 없다. 자, 아무튼 등록을 합시다. 자, 엇갈린 통신 등록할게요. 어? 어? 뭐야 이거. 아, 엇갈린 통신도 제한이 있나봐. 그럼 나중에 해야지 뭐. 그 다음은 저 위쪽이네요. 한참 먼데? 이쪽으로 가면 안 돼. 뺑 돌아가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요. 타타타타타타타타 타타타타타타타. 이쪽 위에요. 어? 대나무 길 안쪽에는 엄청 낡은 집이 있어. 이 앞은 엄마가 위험하다고 가지 말랬어. 갑시다. 대나무가 참 많네 여기. 어? 뭐야? 뭐야? 폐가잖아. 너 진달래 마을에서 맞구나. 어? 뭐가 있다. 죽순이 있다. 먹는 건가? 저기 뭐가 또 있네. 소형 경험치 구슬을 입수했다. 얼마인지 저도 모르겠네요. 이건 뭐야? S랭크? 야, 이렇게 강력한데요 여기? 자, 여기 오른쪽에 입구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갑시다. 배틀의 징조다. 시계 할아버지가 말했던 톱니가 있는 곳이 여긴가? 딱 보기에도 부품 하나 정도는 떨어져 있을 것 같은 분위기네요. 보아하니 이미 야생 요괴들의 아지트 같은 모양입니다. 일단은 톱니를 찾아봅시다, 윤민호님. 자, 회복하고 저장도 하고.
나갑시다. <clears throat> 야, 맵이 넓다. 생각보다 여기. 여긴 D랭크네. 뭐야, 나브라의 몸이 저기 또 있네? 이거 문인가? 문이 잠겨있다. 그렇대요. 뻔하죠. 저거 눈은 뭐야? 앞으로 갈 수가 없네. 사방이 막혀있어. 예, 잠깐만 갔다 오세요. 과연 그럴까요? 저 벽을 보세요. 수상하죠? 수상하기 짝이 없습니다. 조사해보세요. 조사? 오! 뭐야? 위스퍼! 오! 야, 요기라고 뚫고 나오네. 자, 이렇게. 알겠다, 알겠다! <laughs> 얘네 뭐야? 돌진해 오잖아! 안하게 승은 뭐야? 목탁 리듬? 가자! 가자! 공격력이 떨어졌어, 근데. 디버프 돌려서. 야, 크리티컬도 있네요. 야, 지번형 완전 세다. 지번형 하드 캐리. 우유를 주네.
여기는 왜 햇빛이 들어오지? 비켜라! 아! 떨어질 뻔했어! 자, 노년의 호신부로 입성했다. 맵이 이쪽이 아닌데. 넘어가야 되는데, 저쪽으로. 저기 뭔가 세 보이는 애도 있네. 저기도 아이템 있다. 아이템! 쌈 채소 삼각김밥 맛있겠다. 예, 포켓뉴스자님 안녕하세요. 다들 어서 오시고요. 오신 김에 추천과 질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기 오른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 길이 아무것도 없어. 는 알겠다. 여기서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떨어져서 새로운 공간에 안착을 하는 거지. 하! 나란 사람 너무 똑똑해서 탈이라니까. 자, 오래된 대저택 열쇠. 이건 무슨 열쇠일까? 저택의 입구 쪽에 자물쇠로 잠긴 수상한 장소가 있었잖아요. 분명 그곳을 여는 열쇠일 겁니다. 얼른 까보죠. 그렇대요. 화석파이터 방송 유튜브에 올려놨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뼈랑 낡은 파츠 또 있었네요. 애들 장비 좀 껴주자. 장비가 꽤 있네. 얘한테 껴주겠지. 그리고 이거는 호신부? 방어력이 오르고 정신력이 떨어지네요. 정신력이 높은 애. 얘한테 껴주자. 이거는 속도가 오르네. 힘이 높은데 속도가... 그런 애는 없네. 이렇게 갑시다. 여기서 다른 데로 갈 수는 없네요. 응? 뭐야? 여기도 뭐가 있어? 얼른 깨어기로 있을다. 예, 약간 포켓몬 같기도 하죠. 여긴 뭐야? 뒷길인가? 예, 디노님 안녕하세요. 여기 아이템. 초록 동전이 있을다. 여기 일본도가 있어. 무섭게. 더 아이템은 없고. 자, 이제 아까 닫힌 곳으로 가보도록 합시다. 다들 오신 김에 추천과 질책 감사합니다. 뭐야, 나갔잖아, 나. 나갔는데 왜 들어왔어? 잠긴 문을 열었다. 아, 이것도 잠긴 거였구나. 여기도 있나, 뭐가?
찝찝하니까 저장도. 저장이 빠르니까 계속 저장하고 싶어져. 지금 얘 2시간 40분째 했네요. 예, LR 버튼이 바뀌긴 하죠. 자, 오래된 대저택 열쇠 사용했다. 찰카. 야, 터프의 남자답게 열어. 저거 뭐야? 아보크. 뭐지 이거? 자고 있는데? 목나야, 목나? 저기 요괴 말이야. 어쩐지 괴로워 보이지 않아?
이 요괴는 맥, 원래는 사람의 악몽을 먹고 삽니다만 악몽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네요. 깨워줍시다.
끄덕. 일어나! 일어나! 아저씨 여기서 자면 죽어요!
응, 안 돼! 난 너희 따위에게 잡아먹히지 않아!
하면서 배틀을 걸겠죠? 오야, 이 왜 이렇게 커? 징그러. 가자! 맥과 그 무리가 나타났다. 예, 다시 어서오세요. 무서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두드리라. 이게 멈추지 않는다 뿐이지 턴제예요, 사실은. 좋았어! 야, 크리티컬 먼저 약간 멈추는 게 왠지 타격감이 생기는 것 같은 기분이. 자, 돌립니다. 방금 누가 매지클로 썼어. 칙칙보. 뭐야, 아직도 안 쓰러졌네? 야, 아프다. 가자. 무난한 한방. 뭔가 야습 같아요. 자, 승리. 경험치 많이 주려나? 50밖에 안 주네요.
퓨휴.
괜찮아?
아, 꿈이 아니었어?
일어난 것 같군요.
뭐야,
꿈이었구나. 깨워줘서 고마워. 요즘 꿈자리가 영 뒤숭숭해서 말이지. 맛있는 꿈을 별로 못 먹어서 그런가. 점점점.
너 꽤나 군침 도는 얼굴인데.
뭐?
나랑 친구하자. 나쁜 꿈은 내가 다 먹어줄게.
안 먹어줘도 괜찮긴 해.
오예.
응, 친구 됐다. 야야영.
맥과 친구가 되었다. 맥. 좋아. 뭔가 세 보인다. 요괴 메달 입수. 이야, 네 꿈을 먹을 게 벌써부터 기대돼. 이 우정의 증표로 반짝반짝 빛나는 이걸 줄게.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자, 요괴워치 톱니를 입수했다. 자, 결국엔 얻었네요. 아, 톱니! 이건 시계 할아버지가 말했던 그 톱니가 틀림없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해. 뷔페다 뷔페. 뷔페! 생각지도 못한 친구 하나라서 좋겠네요, 윤민호님. 이게 바로 일석이조, 위스. 헐. 자, 부품을 가져가자. 2층을 살짝 더 볼게요. 근데 새로 얻었으니까. 제일 약한 애가 누구냐? 너. 응? 프리티족이다. 좋아. 자, 이렇게 프리티족 3마리. 응, 좋아. 딱 좋군. 저 위쪽 살짝만 보고 가자. 뭔가 숨겨진 요소가 있군요. 보라동전을 입수했다. 끝인가? 아닌데, 뭐 더 있는데. 셔려령. 아, 여기 뚫어야 갈 수 있는 데군요, 이젠. 자, 여기는 지금 다 봤네요. 갑시다. 자, 이제 안경방에, 시계방에, 예, 모은 거를 가져다 주러 가보도록 하죠. 대나무? 이렇게 자연 관찰할 수 있는 거에서부터 애들한테 학습용으로 좋다고 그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광고를 했을 것 같아요, 이게. 예, 루빈형 QR코드 찍었죠. 근데 그게 인터넷 같은데 QR코드가 없어? 그냥 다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이구, 무사히 부품을 모은 모양이구나. 그럼 어디 바로 강화해볼. 아이고, 내 정신 좀. 사실은 온천에서 내 소중한 속옷을 잃어버렸지, 아오냐. 그게 없으면 시계를 개조할 수가 없어. 미안하지만 좀 가져다 주지 않겠니? 속옷? 카운터에도 찾아봐달라고 했는데 없다 하지 뭐냐. 낮에는 사람이 많으니까 영업이 끝난 밤에 다시 오라고 하긴 했는데. 미안하지만 가게를 비울 수는 없거든. 그러니 내 대신 온천에 가서 찾아줘.
네, 안 돼요. 밤에 방을 비운 걸 엄마한테 들키면 분명히 크게 혼이 날 거라고요. 맥이라도 있으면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될 텐데. 나 불렀어. 오, 이미 친구가 되었구나. 그럼 이야기가 빠르지. 네 걱정은 이 녀석이 어떻게든 해결해 줄 거다. 어떻게든 해결해 주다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이 녀석이 졸음이 빨아들이면 넌 자지 않아도 지치지 않거든. 게다가 방을 빠져나가고 싶을 땐 맥이 너의 모습을 변신도 해주기도 하고. 그런 것도 알 수 있구나. 뭐 그 정도는 껌이지. 오늘 맛있는 거 먹겠네. 친구들과 사이좋게. 친구들과 사이좋게 입력해보세요. 아주 훌륭합니다. 그럼 집에 돌아가서 맥의 활약을 지켜보도록 할까요? 일단 집에 가야 되네.